안녕하세요. 국장에서 살아남기입니다. 이어서 장 끝나면 하는 거 방금 이제 뉴스 정리했고, 근데 뉴스 보면 사실 대충 어떤 테마들이 핫했는지 알 수 있는데 그래도 놓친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시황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일단 종목 추천 방송이 아니라 주식하는 법 공부 방송입니다. 종목 추천을 원하면 다른 거 보세요. 테마 시황 이거 뭐 철강주 많이 올랐고, 밑으로 내려가서 첨생법, 아마 이게 첨단재생법, 여기 첨단재생법, 철강주 급등 다음 주에도 갈 가능성이 큰데 분석을 해봐야 돼. 아직 잘 실질적으로 이게 얼마나 그 철강회사들의 영향이 있을지 한번. 전 바이오주는 잘 모르겠어서, 그러니까 제가 잘 모르는 분야고 좀 잘 안 믿어서 이거는 잘 안 할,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현대차그룹과 GM은 이래서 생각했는데 이것도 잘 실질적으로 뭐 어떤 현대차에 어떻게 뭐가 좋다는 건지 아직 분석을 안 해봐서 일단 중소형주, 현대차나 기아는 별로 안 가는데 중소형 자동차 부품이 올랐더라고요. 그리고 1월에 이제 2차전지, 이건 자세히 봐야겠다. 할 게 너무 많아. 근데 제가 어제 방송인가? 그저께 방송부터 말했던 것 같은데, 이제 막 조선, 방산, AI, 로봇 이런 테마에서 다음 테마로 한한령을 말했었고, 근데 이제 뭐 철강이겠죠? 오늘 뉴스 떴으니까. 그리고 길게 보면 2차전지 바닥에서 사라. 그 다음에 반도체가 될 가능성이 있을 거다 이렇게 말했는데, 제가 좀 2차전지를 길게 봐야 돼, 좀 기다릴 수도 있어야 된다 했는데 바로 갔네요. <laughs> 제 생각보다 훨씬 빨리 어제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2차전지 특히 전고체는 꾸준히 보라고 했는데 전고체가 반응이 있었어요. 언제 다 하냐? 현대차 그럼 이것도 제 설명했었던 거고, 낮에 언제 상용화 될지는 모른다. 2년 남았다. 그러니까 살 거면 장투해라 라고 저번 방송에 말했죠. 한한령 올랐고, 마이크로소프트 어제 아침 방송에 말했던 마이크로소프트가 양자 컴퓨터 발표해서 올랐고, 창투사는 웬만하면 하지 마세요. 저건 너무 위험해가지고. 이 한화오션 현대중공업 중립 리포트 나와가지고 떨어졌다고 했고, 아마 이거 철강 관세하면은 이게 더 떨어질 가능성이 큽니다. 조선주 조심하셔야 되고, 한한령 해제 기대감들이 상승했던 이런 것들이 테마 하루 하락했대요. 그러니까 하루 급등했으니까 다음날 떨어진 것 같은데 이제 어떻게 될지는 더 갈 것 같은데 제 생각에. 자, 자세히 보시면 중국산 탄소강, 이게 철강 제품이 되게 여러 가지예요. 그래서 이게 실질적으로 매출에 얼마나 영향이 있냐 자세히 분석해하고 사야죠. 그냥 철강주 덤핑한 관세한다고 그냥 무작정 샀다가 물리지 말고, 탄소강, 합금강, 열갑, 압연, 후판이라네요. 이게 얼마나 매출 비중이 큰지. 오? 최대 28에서 38. 28에서 38% 관세. 그래서 철강 이런 것들이 와우, 씨, 엄청 올랐네. 이제 덜 오른 거 한번 찾아가서 들어가야겠죠. 이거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보시고, 저는 관심, 아이고 미안하다. 관심이 없어가지고 한번 볼게요. 현대차예요. 현대차는 공장이 없는 캐나다, 이집트에서 차를 생산할 수 있다. 오. 아. 와, 이거 좋네. 좋은데요? 내용이? 그러니까 현대차가 GM 공장에서 현대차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다. 그러니까 GM이 미국에 공장이 많다. 여기서 현대차 뽑아낸다. 이러면은 관세 걱정이 없죠. 이러면 관세 걱정이 없다. 엄청난 호재네요. 엄청난 호재. 자세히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시간이 너무 없네. 이거 하나하나 다 솔직히 이 철강만 해도 몇 시간 이제 떠들어야 되는데 구독자들은 그런 걸 원하지 않고 그냥 빨리 추천 종목이나 뽑아달라고 하니까 뭐 그런 방송 보세요. 하여튼 이런 큰 것들은 별로 안 올렸는데 항상 이런 테마주는 중소형주가 많이 가죠. 생명보험 금리 인하가 되면 안 좋다네요. 킥스 비율이 뭐야? 지급 역률이 추가적으로 금리는 계속 떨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 생명보험 회사들이 의사들 죽이면서 엄청 올랐거든요. 이제 보험회사들이 이제 의사들 죽이면서 많이 올랐는데 이게 이유가 뭐냐면 그거 실비보험 이제 본인이 부담 뭐 90% 하라고 하고 그러면서 그러면은 환자들도 손해고 보험회사만 노다지인데 누구를 위한 건지 모르겠어요. 환자들 뭐 의사들은 뭐 일단 소수긴 하잖아. 소수니까 뭐 죽이면은 뭐 이렇게 반발하는 사람이 없을 텐데 환자들인 뭐 전 국민이 손해인데 왜 이거를 실비보험을 이제 본인 부담률을 90%로 하라고 하는지, 뭐 비응급은 응급실 뭐 부담률 올린다 하고, 이게 환자가 본인이 비응급인지 아닌지 어떻게 압니까? 그러면은 그냥 의사를 했지, 환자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머리가 너무 아파서 응급실에 갔어. 근데 알고 보니까 그냥 편두통이래.
그럼 실비보험이 안 되는 거야. 환자가 어떻게 알아? 환자가. 아니, 편두통도 진짜 진짜 아프거든요. 아픈 사람들은 진짜 진짜 막 토하고 장난 아니에요. 그래서 노인분들은 뇌출혈인가? 하고 응급실 갈 수 있잖아요. 뭐 젊은 사람도 뇌출혈들 있고 갔는데 편두통이래. 뭐 CT 찍어봤어. CT 찍었어. 근데 편두통이야. 근데 괜찮대. 편두통이야. 그럼 이제 뭐 몇십만 원? 내가 내야 되는 거야. 실비가 안 되면. 뭐 말도 안 되는 정책 아닙니까? 이럴 거면은 실비보험을 왜 들어요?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보험회사들이 주가가 많이 올랐죠. 그동안 이제 보험회사들이 보험비 안 주면 되니까, 보험 사람들이 청구해도 나, 이거 안 돼. 뇌출혈 아니고 편두통이었으니까 너 응급실 갔으면 네 돈 내야 돼. 이러면은 국민들이 이거 알아야 되는데 답답합니다. 보험, 저는 실비 지금 해지하려고, 해제 하나밖에 없긴 한데, 돈 너무 아까워 이거. 하여튼 생명보험 그 보험회사 이런 거는 제가 그동안 관심이 없었어가지고 자세히 설명을 못하고 이제 뉴스 정리를 했고, 시간에 다니까 한번 확인할게요. 시간에 다니까. 시간에 다니까가 어딨더라? 그리고 삼성공조 액침냉각 말했죠? 액침냉각. 오, 이건 실적이 좋았다. 액침냉각, 액침냉각. 뭐 엄청 큰, 규모의 그거. 대성 하이텍, 글로벌 방산기업과 유럽 현지세요. 와, 이거 좀 크네. 이게 좀 좋아 보입니다. 대성 하이텍 일단 뉴스 자체는 한번 잘 보시고, 지금 볼 게 너무 많아가지고. 첨생법, 첨단재생 말했죠. 엔비디아, 액침냉각, 액침냉각, 엔비디아 액침냉각, SM.
오, 자사주를 취득한다는 건가? 아, SM이 DOU 주식을 산다. 오, 좋은 뉴스 같습니다. 이것도 실적이 좋았다. 침냉가, 전기차. 포스코 왜 떨어졌죠 이거? 포스코 어제 철강 때문에 올랐었는데 한번 이게 엠텍이 뭐하는 회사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철강과 관련이 있다면 왜 떨어졌는지 한번 잘 보고, 이유 없이 떨어진 거면은 내일 떨어졌을 때 사는 것도 괜찮아 보여요. 만약 이게 철강이랑 관련됐다면. 아, 이 로봇주 고점에서 장내 매도했네요. 임원이. 뭐 개인의 자유니까. 아무튼 그렇게 하고 나 볼 게 너무 많아서 일단 주말에 바쁘겠네요. 철강주와 자동차 한번 제가 열심히 공부해서, 그리고 한한령 공부해서 한번 해볼게요. 제가 주말에 바쁜데 아무튼 다음 방송에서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대성하이텍 한번 잘 보시고, 대성하이텍 한번 보시고, 사라는 거 아닙니다. 사라는 게 아니라 일단 뉴스 자체는 좋아 보인다. 한번 보시고, 아까 뭐였지? 디어유도 한번 보시고, 공부하라는 거죠. 사라는 게 아닙니다. 공부해서 괜찮아 보이면 사라는 거고, 포스코 엠텍도 보시고, 이거는 뭐 만약에 이유 없이 그냥 내일 많이 떨어져서 시작하면 괜찮아 보인다. 이 유일 로보틱스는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아. 다음 방송에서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